안녕하세요. 둥이네활가게 둥이아빠입니다. 네, 오늘은 발광노크를 가져왔습니다. 자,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고요. 그냥 중국산 발광노크예요. 이렇게 생겼고요. 아, 초점이 멀리 맞는구나. 어디다가 맞춰야 초점이, 아, 예, 이렇게 생겼고요. 그냥 꽂혀 있을 때는 불이 안 들어오고요. 눌리면 불이 들어옵니다. 네, 불이 들어오죠. 빼면 한 손으로 빼기가 조금, 네, 살짝 이게 활싹은 아니지만 좀 당기면 이런 식으로 꺼지게 되어 있습니다. 네. 요 사이에 이런 나사, 철사 같은 게 심어져 있는데요. 제가 모르고 하나를 뺐습니다. 하나를 뺐더니 작동이 안 됩니다. <laughs> 그냥 이게 쑥 빠져버리네요. 예, 건전지가 쑥 빠져버려요. 혹시 다음에 구매하시면 절대 여기 사이에 있는 틈에 있는, 예, 철사 같은 걸 빼시면 안 됩니다. 그냥 일반 사용하시던, 아이고, 이게 빼지를 못하겠네. 이렇게 사용하시던 화살에 노크를 빼시고 꽂으시면 돼요. 그냥 이렇게, 네, 꽂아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불이 들어오죠. 껐다 켰다가 돼요. 아우, 네, 꺼졌습니다. 네, 살짝 당기면 꺼지고 이게 좀 더 눌리키면 발에 불이 들어오는, 네, 이런 방식입니다. 껐다 켰다가 되기 때문에, 네, 건전지 오래 쓸 수 있어요. 일회용도 아니고요. 네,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